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정으로 인해 여기서 찍게 됐고요. 오늘은 제가 탱탱볼 오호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왕성작이 이건데요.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고요. 저는 아이스 마카롱님이 하신 걸 따라하고 했어요. 준비물은 탱탱볼, 그 계란 있는 데 있잖아요. 탱탱볼. 그거랑 그리고 물, 고무줄 몇 개, 가위만 있어요. 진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리 이동했고요. 제가 만들어볼게요. 아까 그거 끊겨가지고 다시 찍는 건데 정말 힘듭니다. 그런 만큼 영상 잘 보여주세요. 일단 계란 탱탱볼 이상한 거 있잖아요. 이상한 거를 거기에 뭐더라? 그 이상한 부분 잘라줘요. 가위로. 그럼 물이 나오잖아요. 그 물을 빼주세요. 그 물을 빼주고 보이세요? 이동해야겠다. 잠깐만요.